그냥 마라탕 여기가 괜찮을 것 같네요, 여기.
일단 가보자. 뭐 마라탕 말고 딴 것도 있네.
방송 나온 집이네. 아, 여러 개 있으니까 일단 여기로 들어가죠, 형님. 어디 위로 올라가는 건가요? 아, 위로 올라가는 거네.
일단 마라탕 한 개 먹어보고
일단 여기 마라탕 하나 먹어야 될 것 같고, 형님.
탕수육 이런 거는 그냥 비슷할 거니까.
야, 지삼선 이건 삼선이 매운 거 아니야?
땅 세 개 신선함인데? 그러면 이게 지삼선이 땅
빵 3개? 땅 진짜.
지자에 세 개 신선함이니까 땅에서 나는 신선한 세 개의 종류를 넣어서 만든 거 아닐까요?
야, 저거 해보자. 지삼선 해보자.
지삼선 해볼까요?
지삼선 해보자.
네.
지삼선이랑.
네. 소 먹고 싶어.
请问你们需要什么服务吗？
이거 마라탕.
麻辣烫一个，
아, 还有 이거 소고기요? 牛肉.
牛肉盖饭啊，地三鲜，地三鲜，地三鲜，地三鲜，麻辣
아, 盖饭. 第三线，第三线，第三线，第三线，
아, 그 마라탕
烫、牛肉盖饭，地三鲜
예, 完了，完了，完了。
안 맵게 안 맵게 안 맵게.
啊。
谢谢。
好，谢谢。
지삼선 저게 제일 궁금하긴 하네요.
아, 검색해볼까?
아니다.
아, 예.
먹고 맞춰. 먹고 맞춰. 먹고 물어보자. 세 개잖아.
네.
한 개씩 골라서 먹어. 순서대로.
세 개일지 아닐지 모르죠, 일단.
야, 지삼선인데 딱 세 개지.
아, 형, 잠깐만.
돼지고기, 닭.
땅에서 나는 거면 나물 아니에요, 설마?
나 그 느낌.
아니, 그 생각해보니까 아니, 그렇게 땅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신선한 거잖아요. 막 했는데 형이 그냥 야채만 나오면 어떡해요? 막 브로콜리.
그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어야 힘이 막 나네.
이게 뭐야?
아, 지삼선인 것 같은데?
가지 아니야?
자, 세 개가 이거
가지네.
가지.
가지 맞나?
<laughs> 지금 당황했다.
가지랑 피망.
고구마네.
이거 고구마 같지 않나?
고구마.
아무 말 먹고 나서 아무 말도 하지 마. 차라리 나 가지, 형 가지 드실 줄 아세요?
고구마 이거 감자, 감자.
감자, 감자. 아, 또 두도.
야, 그럼 지삼선이 가지랑 감자랑 진짜 이거 피망인가?
이게 그러면 여기서 선정한 이거 땅 3대장들이래요. <laughs> 땅에서는.
这是麻辣烫不辣的
아, 브라더.
어.
啊，要是辣那边有可以有辣椒，可以放了也行啊，辣椒油。
아, 라지오, 라지오, 라지오.
이게 매운 거야.
아, 고추, 고추, 고추. 아, 나 이렇게 하얀색 마라탕 처음 본다. 그러니까 항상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니까 저는 좀 마라탕을 맵게 먹는 타입이, 아니 그런 성향에서 막 좀 맵게 먹고 싶었는데 형들이 매운 걸 못 먹으니까 그냥 이렇게 좀 마라탕 이렇게 하얀 국물인 건 처음 봤어요. 그 고맙게요.
아, 이런 거 어디서 먹어봤는데.
사골 육수.
좀 부대찌개 <laughs> 그 빨간 거 넣기 전에 그거.
땅콩즙, 땅콩즙.
야, 이거랑 이거랑 소스 비슷할 거 같잖아. 지삼선이랑.
그래요?
한국 사람들이 그렇게
이 당면인가? 잘 먹지. 저
근데 밥이랑 가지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근데 진짜 다행인 게 향이 엄청 심하지는 않아요, 전부 다.
맨밥에 이렇게 퍼먹으면 더 맛있나?
아, 비비는 것보다?
아, 난 이 간이 안 맞다.
간이 안 맞다고요?
원래 간이 센 걸 못 먹어가지고.
내 혀가 징한데?
아, 그래요?
내 물 한 통 정도 마신 거 같아.
아, 이게 먹을 때마다 계속 땀나고 막 물 마시고 싶고 이래서.
잘 먹네.
음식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조금 거기 안 맞아서 향도 너무 세고 간도 너무 세고 해서, 근데 또 재현이한테 티를 너무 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좋아하는 음식이니까 그래서 조금 힘들었습니다.
마라 들고 가세요.
이것도 주머니 넣고 다 챙겨.
주머니 넣을까요?
우리 코스로 잘못 시킨 거 아니지? 근데 기본적으로 음식이 튀기면 다 맛있어지네. 딱히 감회가 잘 안 나.
어때? 중국이랑 분위기가, 그 시장 분위기 많이 비싸나? 좀만 더 이따가 얘기할까? <laughs> 아, 먹어라, 먹어라. 근데 재현이가 3개월 갔다 온 거 치고는 뭐.
잘하더라. 나 진짜 중국인인 줄 알았다.
아, 근데 크게 크게 또 의사소통 없었대, 이래 보면. 가장 기본적인 거. 얼마예요, 뭐예요? <laughs>
아니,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당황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.
맞다, 음식 대잖아.
언어 제가 당당하니까, 언어에 대해서 당당하니까 내가 당황하지 않고 주문한 거죠. 저거 시켜봐. 아, 아,
소세지.
홍차, 홍차.
음식 먹고 하니까 중국 한번 갔다 온 기분 든다. 내가 외국 한 번도 안 가봤단 말이야.
아, 진짜?
서울 와서 중국도 오고 두 개 갔네. 네, 말 안 걸 테니까 빨리 먹어라.
네.
자, 근데 오랜만에 왔으니까 다 먹어라. 많이 먹어라, 오랜만에 먹은 거.
네. 이제 한번 먹을게요.